한 번만 줘. 한 번만 던져줄게. 이거 갖고 놀고 있어. 일로 와. 아이고 착해. 일로 와. 아, 한 번만. 한 번만. 아, 어디로 가? 어디로 가? 한 번만 <laughs> 공 좀 줘. 엄마 공 한 번만 던져줄게. 일로 와봐. 한 번만 줘. 금방 줄게. 한 번 못했잖아. 한 번 못 뛰었잖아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그래. 일로 와봐. 일로 잠깐 와봐. 우리 이리 와봐. 일로 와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착해. 일로 와봐. 어디가? 금방 또 어디가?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봐. 엄마 공 한 번만 줘. 한 번만. 엄마 공 한 번만 줘. 내려놔. 내려놔. 어디가? 어디가? 일로 와. 아이고, 털 퍽 뜯고 싶다. 일로 와 봐. 느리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오랜 살도 오면서. 이리 와봐. 누리 엄마 공 한 번만 줘. 한 번만 줘. 한 번만 줘. 응? 내려놔. 야, 어디가? 누리 내려놔. 공 내려놔. <laughs> 공 내려놔. <laughs> 야. 누리 공 한 번만 주라고, 엄마. 에휴. 엄마 공 한 번만 줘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한 번만 줘. 응? 됐어. 안 놀아.